네, 강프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10월 10일 날 15% 올랐습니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되는 겁니다. 제가 이쪽 구간에서 계속 매수 구간 잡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드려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만큼 올랐는데 주가가 안 빠져요. 빠지는 거 기다리셨을 분들 많을 거예요. 5만 원까지만 내려라. 4만 원까지만 내려라. 그럼 내가 무조건 산다. 특히나 8월 달에 웨스팅하우스, 그쵸? 노예 된다면서. 근데 주가 왜 올라요? 안 한다 그랬잖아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웨스팅하우스에 50년짜리 노예 계약이 있어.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일을 합니까? 근데 미국에 원전을 지을 곳은 한국 말고는 없다니까요. 원전을 더 잘하는 게, 한국보다 더 잘하는 게 중국하고 러시아예요. 근데 미국 본토에 원전 짓는데 중국하고 러시아가 들어가요. 그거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제가 이럴 거다, 그래서 올라갈 거예요, 이게 아니라 이미 올라와 있다. 그 올라와 있는 상황이 지금 여기를 보면 여기가 작아 보이죠. 근데 돌려서 보잖아요. 25년 초반에 보세요. 이게 낮아요. 보세요. 17,000원부터 30,000원까지 한 70% 정도 주가 상승 나오잖아요. 이만큼 시세 버리는 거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입니다. 여기서 뭐가 나왔어요? 신고가잖아요. 이때부터 보는 거 맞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렇게 뒤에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쭉 가면은 쭉 떨어지죠. 이격 조정 여기까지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관세 내용이 딱 터지면서 25년 연초입니다. 시장이 빠지기 시작한 거야. 그쵸? 그러면 기다리세요. 팔지 말고. 왜? 시장에 의해서 내리는 거잖아. 그 다음 뭐가 나왔습니까? 반등하자마자 튀기 시작하죠. 어떤 종목이에요? 그러면 이게 신고가 종목이었잖아요. 이런 종목군들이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라고요. 그리고 쭉 가면서 시세 빵 터진 거죠. 한국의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있었는데 그것조차도 해결이 딱 되니까 어떻게 돼요? 올라간다. 이건 뭐 어디를 지지한다 만다 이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어쨌든 민주당이 잡았고 뭔가 이렇게 이 민주당 국힘 이렇게 싸우는 게 정리가 되잖아요. 저는 뭐 어디를 뭐 지지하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주가만 올려줬으면 좋겠다. 이걸 가지고 뭐 여기서 뭐 돈을 푸네, 너무 많이 푸는 거 아니냐, 뭐 국가부채 어쩌고 따지는데 다 각자의 부채만 신경 씁시다. 어디 우리가 뭐 국가부채까지 신경 쓸 거 있나요? 여튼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하나다. 이만큼 올랐는데 왜 주가 안 빠지냐? 빠져야 되는데. 근데 반등하는 족족 사네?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신고가 종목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신고가 구간에서 나온 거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호재는 무조건 높았을 때 터진다 그랬죠. 뭐가 나옵니까? 두산에너빌리티 14%대 급등, 신규 수주 에이펙 기점으로 미국 진출 구체화된다. 이 밑에 내용 필요도 없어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미국 쪽으로 진출이 돼야 된다. 근데 미국 쪽에서 호재가 나오기 시작한 게 딱 여기부터라고요. AI 에너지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주식시장은 이런 모든 내용들을 선반영시킨다. 땡겨다가 쓴다. 자, 생각해보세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시가총액 50조 정도 됩니다. 47조 8천억이에요. 근데 어떤 상황입니까? 이 상황에서 시가총액 보자고요. 17조잖아요. 지금 47조 8천억인데 그러면 그냥 15조에서 45조 갖다 치고 2배, 3배 올라간 겁니다. 그러면 항상 주식을 이렇게 해야 된다, 뭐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들 보면 뭐라 그래요? 뭐 실적 대비 고평가됐다. 실적도 안 올라왔는데 주가는 너무 많이 올랐다. 그래도 두산에너빌리티 한국에서 대형주인데 아직까지 수주 받는 거 있냐? 체코 있지. 미국에서 받는 거 없지 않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실적 좋아졌어요? 안 좋아졌다고. 실적 보세요. 1조 4천, 1조, 1조, 1조 1000억. 여기 나오는 실적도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두산 밥캣에서 나오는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으로 인해서 벌어와서 이 실적을 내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 무슨 얘기냐? 돈을 잘 버는 기업이 연간 1조 벌어. 그럼 잘 버는 거죠. 근데 돈을 잘 버는 기업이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돈을 잘 벌 것 같은 기업, 앞으로 좋아질 것 같은 기업이 주가가 올라가는 거라고요. 이런 구간에서 뭔가 악재스러운 게 계속 터집니다. 그럼 주가 빠져야지. 그래, 흔들렸지. 내려올 때 팔아요. 올라올 때 다시 사요. 똑같은 가격이네. 리스크 관리라고요, 이게. 여기서 제가 계속 매수 구간 잡으라고 했었던 거 왜 그래요? 왜 안 가나요? 왜 안 가나요? 댓글 계속 달리던데 저는 그냥 계속 반등하는 족족 매수 구간을 잡았습니다. 보세요. 실제 매매한 내용을 보더라도 두산에너빌리티 이거 키움 사용하시는 분들 한번 보세요. 키움증권의 0606 화면을 눌러보시면 내가 매매한 내용들이 다 나와 있어요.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신고가 이때부터 사죠. 돌파할 때 더 사죠. 그리고 떨어지는 거 보고 매도. 이때 수익 구간이 180%대입니다. 180%대 7월 1일이에요. 그리고 나서 매수 구간 계속 잡아. 언제야? 8월 9월 달 반등하는 날마다 잡아. 연휴 직전에도 잡아. 그럼 결과 어때요? 15%. 연휴 기간 중에 미국에서 원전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 터지기 시작했거든요. 그 내용 파악하려고도 하지 마세요. 그거 봐봤자 야, 이거 끝나면 뭐가 아니야? 이거 끝나면 뭐가 아니야? 이렇게 된다고요. 두산 에너빌리티만 그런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수 페타시스 같은 거 어때요? 올해 주가 좋아요. 지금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제가 이쪽 구간에서 매매를 못했어요. 다른 거 한다고. 조선주나 그런 것들 지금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너무 많이 사가 놔 있는 상태고. 보세요. 매수, 매도. 이것도 제가 여기 바닥에 사요? 아니잖아요. 바닥 확인, 매물 소화, 반등 확인, 매수 3개월 70% 이렇게 된다고요. 주식시장은 모든 내용들이 이렇게 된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랑 비슷한 거 있습니다. 한화오션. 그쵸? 어때요? 신고가 구간의 매수. 그리고 연초에 어떻게 됐습니까? 50%대 수익 구간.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도 않아. 매수, 매도. 8월 달에 수익 얼마? 33%. 언제? 8월 11일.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이 모든 내용들이 신고가 구간에서 터진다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시세 두 번째 구간에 들어갑니다. 언제까지 가요? 실적이 좋아질 때까지. 근데 실적이 단기간에 좋아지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실적 좋아지려면 오래 걸려요. 원전 짓는데 뭐 6개월, 1년이면 짓나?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거 5년, 10년이에요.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 그래요? 원전 르네상스 열겠다. 언제까지? 2050년. 그쵸? 그러면 지금까지 25년 남았어요. 25년 동안 주가 올라간다. 그게 아니라 이 시세 사이클이 굉장히 길어진다고요. 그리고 한국 정부에서 지원도 필요하죠. 원전에 대한 지원이 아니라 시장에 대한 지원. 원전에 대한 지원 필요하면 알아서 하겠지. 그것까지 우리가 신경 써야 됩니까? 그런 것들을 이 불확실한 거를 예상하지 말고 대통령 입에서 뭐가 나왔다더라 이런 거 그냥 싹 다 무시하세요. 그냥 뭐 표에 따라서 뭐 이게 필요하다 싶으면 저 얘기하고 이게 필요하다 싶으면 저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정치인들 하는 거 뭐 다 똑같은데 그거 가지고 따라다니지 말라고요. 근데 한 가지는 있다. 민주당은 기본적으로 돈을 푼다. 그쵸? 돈을 풀어. 그럼 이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나올 수 있냐 없냐? 일단 한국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 왜? 한국의 물가 지표에는 부동산 상승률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월세부터 전세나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포함이 되면 인플레이션 관련된 내용들이 불거질 수 있지. 근데 그런 것들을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묻지 마세요. 정치적인 <laughs> 내용들 때문에 그렇겠지. 아무튼 그렇다는 거. 그러면 한국은 한 가지 내용만 있어요. 한 가지 내용, 한 가지. 인플레이션 때문에 돈을 못 푼다. 근데 이거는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달러가 가치가 높아져요. 즉 원화가 이게 올라가잖아요. 원화가 올라간다는 건 1달러를 살 때 1,400원 줄래, 1,500원 줄래, 1,300원 줄래 이거잖아요. 비싸게 주면 비싸게 줄수록 달러 가치가 비싸진다는 거죠. 원화 가치가 낮아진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원화 가치가 너무 낮아졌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는 돈을 못 풀어요. 근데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는 게 원화 가치가 낮아지는 건데, 원화 가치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출 기업한테도 좋다. 왜? 달러를 받아오니까. 달러를 받아서 원화로 바꾸고 원화 표시 실적을 내면 빵 실적이 좋아지죠. 그렇죠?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지금 환율이 높아지는 것도 두산에너빌리티 측면에서 나쁘지 않다. 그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주식시장이 이렇게 돌아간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시장 측면에서도, 그리고 한국 시장은 코스피 이 대기업 중에서는 전부 다 수출 기반이잖아요. 그러면 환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야 이거 불안한데 불안한데 불안한데, 그게 미국과 연관되어 있을 때는 불안할 수 있어요. 근데 한국만 이렇게 환율이 튀기 시작한다? 그러면 한국에서 돈은 못 풀 수 있죠. 그렇죠? 원화 가치가 너무 가파르게 떨어지면 안 되니까 돈은 못 풀 수 있지만 실적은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있다. 그러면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기간이 좀 줄 수는 있어도 지금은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시세가 한번 발생을 했을 때 첫 번째 시세가 얼마입니까? 이거 바닥부터 2만 원부터 7만 원 넘어가는 구간까지 올라갔잖아요. 3배 이상 올라갔다고요. 이만큼 여기 뒤에 또 나옵니다. 이거보다 높았으면 높았지 적지 않아요. 하지만 요렇게 빠르게 한 달, 두 달 정도 만에 이렇게 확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그건 봐야 알아요. 하지만 시작은 됐다. 그럼 제가 여기 샀으니까 되게 싸게 사셨네요. 이게 아니라 올라오는 족족 샀다고요. 여기 양봉, 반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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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 그쵸? 떨어진다? 시장이 떨어질 때 떨어지면 떨어져도 됩니다. 시장에 의해서 떨어지는 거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시작입니다. 그리고 원전 관련된 내용 전부 다 올라오면서 호재가 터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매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수익 구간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고, 어떻게 두산에너빌리티의 타점, 즉 신고가 주도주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요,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오늘 상당히 축하드리고 다음 주에 주가 좋을 겁니다. 올랐다고 뭐 쉬었다 간다 이런 거 없어요. 하루 이틀 그래 주춤주춤 할 수 있어. 장중에 뭔가 휘청휘청 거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추세는 확실하게 잡혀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 먼저 팔지 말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10월 10일 날에도 장 시작하자마자 뭐라 그래요? 9시 때. 그쵸? 두산에너빌리티 4% 상승 중 타점 공유할 때까지 절대 매도 금지. 67,500원이었을 때. 근데 두산에너빌리티 얼마입니까? 자, 내용 보시면 74,800원이잖아요. 그쵸? 올라온다고 팔지 말아라. 주식은 안 올라가는 걸 파는 거다. 올라오는 건 끝까지 보유하세요. 대신 내려오는 걸 보고 파는 거다. 10만 원 갔다가 9만 원 오면 파세요. 9만 원 갔다가 8만 원 내려오면 파시고요. 그쵸? 8만 원 갔다가 다시 7만 원 오면 파세요. 그 다음에 반등 보면 다시 사세요. 이렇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 이렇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시장 관련된 내용 꼼꼼하게 점검합니다. 그래야 신고가 매매를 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거, 추세 망가질 때까지 보유한다. 무조건 타점 공유할 때까지만 매매하면 된다. 주도 섹터, 원전, 반도체, 조선, 바이오, 네이버, 그룹주 이 안에서 한다. 이 모든 거 뭐? 신고가 종목, 신고가는 뭐? 주도주 이 안에서 돌아간다고요. 그쵸? 그리고 이 내용, 소통방에서 하는 내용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은요. 자, 내용 나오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 그쵸? 여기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밑에 보시면 8월 19일 날 117% 이익 실현 팔았다는 거죠. 그리고 7월 28일 날 151% 이익 실현 팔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7월 1일 날 188% 이익 실현 팔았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샀죠. 여기서도 100% 이상 봅니다. 분명히 봅니다. 이런 것에 대한 실시간 타점 소통방에서 공유한다. 근데 이 종목군들이 두산에너빌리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신고가 종목에서 터진다고요. 예를 들어서 NHN, KCP, 네이버 딱 튀기 시작하니까 신고가 가죠. 매물 소화 받죠. 반등 확인하죠. 매매 하루에 20%. 중소형주는 이렇게 하는 거다. 앞에서 대장이 땡겨가는 게 있다고요. 두산에너빌리티 관련돼 있는 거, 그쵸? 우리 교수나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동일하다는 겁니다. 지금 반도체 엄청 좋습니다.
반도체 좋을 때 가는 종목군들 뭐가 있겠냐고. 한미 반도체 이런 거 삼성전자 간다고 한미 반도체가 연관 없다고 안 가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 간다, 하이닉스 간다, 한미 반도체 간다. 어때요? 18% 금요일 날 언제 샀어요? 여기 바닥에 샀어요? 아니, 반등 확인하고. 이런 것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합니다. 근데 반등 확인하고 매매 어때요? 13.8% 언제? 7월 달에. 지금 7, 8월 시장 좀 쉬었죠. 그리고 9월달 들어서 조금 조금씩 반등하고 10월달 이제 명절 딱 끝나고 계속해서 상승하는데 코스피 5천 찍을 수 있습니다. 최소한 내년까지는 시장이 좋을 수 있다. 왜 그럴까요? 이번 정부에서 코스피에 조금 많이 밀라고 해요. 지지율 때문이겠죠. 근데 가장 힘이 좋을 때 총선 전까지 아니겠습니까? 총선 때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그 뒤에 나오는 거니까 그때 되면 이제 또 뭔가 이거 가는 거야 마는 거야 하는 얘기들이 있겠죠. 대통령 말이 만약에 민주당이 총선에서 조금 의석을 뺏겨온다 이러면 대통령의 말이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나오는 거니까, 그렇죠? 약간 이렇게 줄어들 수 있는 거니까 힘이 좀 빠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때 가서 다시 생각하면 되는 거고 내년까지는 전혀 문제 없다. 지르세요. 하지만 신고가 종목에서만. 그래야지만 이렇게 수익 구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20%씩 30%씩 이렇게 가는 종목군들 아까 전에 보여드렸는데 NHN, KCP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 또 나올 수 있다고요. 그리고 이 내용은 모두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또는 다른 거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막 100% 이상의 수익 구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떻게 가격 잡고 타점 잡아야 되는지, 신고가를 잡으라고 했는데 어떻게 보라고 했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가격 전략 두 가지입니다. 단기는 2주예요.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여기 010-8713-1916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어렵죠. 두산 에너빌리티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네, 신고가네, 그래도 매물 소화 과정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확인하고 산다. 나도 여기 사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됩니다. 올라오는 거 보고 사세요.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다를까? 그쵸? 두산 에너빌리티 보세요. 다 확인하고 양봉 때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잡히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 금요일 날에도 팔지 마라, 절대 팔지 마라. 언제? 4% 올랐을 때 결과 어때요? 15% 상승 이렇게 된다고요. 두산에너빌리티 매수한 거 볼까요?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보면 어때요? 매수했을 때 보합권 절대 매도 금지. 연휴 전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10월 2일 날에도 팔지 말아라. 절대 팔면 안 된다. 보세요. 그리고 10월 1일 날에도 62,700원인데 그쵸? 장 시작하자마자 보합권 2%대까지 높여잡아라. 아래 호가부터 체결된다. 추세 잡혀있으니까 그냥 위로 올려 사라는 거죠. 이런 조정 구간은 이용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부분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34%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57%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ABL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76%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74.8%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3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50%, 60%, 70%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200% 올라간다, 300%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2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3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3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15에서 30% 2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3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2주 안에 15에서 30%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